그 공유자한테 통지가 안 되면 경매 진행이 안 돼. 음. 그러면 지분이 지금 경매로 나왔다는 것을 공유자들에게 알아. 걔네들이 살라 그러면 공유자 우선 매수하면 자기 건데 음. 경매로 싸게 사지. 그걸 경매로 산 사람한테 일반 매물로 비싸게 사겠냐고요. 그런 일이 벌어질 확률은 10%로 미만이야. 사람들이 그걸 모르는 거야. 제가 사가야겠지. 이거 없으면 안 되겠지. 그생각만 하는 자기 생각만 하는 거지. 그래갖 이제 좀 높이 돼. 근데 싸게 먹어야 된대. 그래갖 예를 들어서 응, 어? 이거를 이게 한번 예를 들어서 이제 한번 떨어지면 4,000한번 떨어지면 뭐3,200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뭐한 예를 들어서 한 3,500이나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이제 앞으로 들어갈 비용, 시간 이런 거 계산해야 이게 수익이 나온단 말이에요. 싸게 먹어야 된다는 얘기가 그 최소한 두번 이상은 유찰이 된 상태에서 먹어야 된다? 한번 먹어갖고 답이 안 나와요. 이미 유찰된다? 네, 한번 유찰된 걸 먹어갖고는 지분으로 답이 안나와 답이 나오는 건 나머지 지분권자가 사주는 경우에는 답이 나오겠지. 근데 그 확률이 10% 미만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얘가 안 사준단 말이야. 그럼 이거 수익이 나냐고. 한번 떨어진 거 먹어갖고는요. 온전한 거 하지 못한다고 이거 하냐고요. 다 온전한 것도 한번떨어지면 공격하는데 온전한 거 하지 못한다고 지분하냐고요. 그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제 싸게 먹어야 돼. 그래서 이걸 싸게 먹고 지금 이제 이거 이제 먹었어. 그럼 이제 수익이다? 지금 먹어갖고 수익이 나냐고 내가 새로 올수 있어 뭐를래? 아무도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얘한테 이제 팔로 가는데 이 팔로 가는 건잘안 된다 이거지. 얘가 공유자원 속에서 한번 먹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팔로 갔는데 얘가 사줘. 이건 이제 보너스예요 횡재하는 거지. 아니 이건 얘가 일시적으로 자금이 없어서 입찰을 못 들어왔거나 아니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재경매 같은 경우. 재경매에, 지분도 재경매를 선호, 선호하는 게, 얘가 첫 발에 들어왔을 때공유자 우선 매수해서 먹었어. 근데 얘가 나머지 뭐 장금 내야 되는데 대출도 안 되는데 장금을 어떻게 해? 그 장금 못 내면 얘 이제 죽어서 재경매로 나와. 그럼 얘는 이제 공유자 우선 매수를 썼기 때문에 그 다음 분에는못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분 재경매가 최고 좋은 물건 중에 하나예요. 대개 보면 첫 방에 먹을 때 공유자 우선 매수해갖고 공유자가 먹었어. 그리고 장금을못낸 경우라고. 두 번째는 이제 장금 내야 안 돼. 알죠, 알죠. 개투와못 들어, 못 들어오죠. 거기다가 재경매니까 또 수업 싸겠죠. 그래서 지분 재경매 물건을 저희가 최고 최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수 있죠. 다른 사람 내에서는 할수있는데 잔금 데 내가 또, 보유금 내고 또 해? 예? 그, 같면 잔금 내이또 걸고 해야 되는데 럼럴 확률은 5%미만이야다그다그 다음에, 그그다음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다음 이 방법을 연구를 해야 돼. 이건 안 된단 말이야. 이거는 이건 10% 미반이란 말이야 그러면 90%의 일은 뭐야? 뭐야? 이것까지 먹을 수 있나? 근데 이제 이걸 먹으려고 그러면 얘의 상태를 봐야 되잖아요. 얘의 상태는 뭐로 봐? 등기부로 보잖아. 등기부 동물을 보면 둘 중에 하나야. 깨끗 지저분. 둘 중에 하나겠죠. 등기부 동분이 얘도 깨끗할 수도 있고 지저분할 수도 있고. 그러면 내가 이걸 먹고, 얘가 깨끗하다 그러면, 이게 일어날 확률이 있는 거지. 얘가 마음만 먹으면 사줄 수 있는 거지. 특히부뭐깨끗하다는건빚이 없다는 얘기인데, 두개 합치면 온전한 걸로 해서 대충 받으면 저거 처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얘가 깨끗하다 그러면, 이 확률이 좀 있지만, 이 확률은 좀 적은 편이고, 어? 이거를 먹으려고 하면 힘들다 이거지. 그래서 우리가 주로 검토해야 될 물건은 뭐냐면, 깨끗한 게 아니고, 뭐야? 지적. 얘도 떠덕떠덕 붙어 있어. 그러면 먹고 있다가 얘도 경매로 나올 확률이 높잖아. 경매로 나오면 그때 고기적으서 매수 걸면 이게 내 물건이거든. 그래서 지적분한 이걸 검토를 해야 된다, 이거지. 그래서 우리가 지분 물건 검토할 때 제일 그, 그, 그 뭐랄까, 전제 조건? 전제 요건이라고 그러 그거는 내가 이 지구를 먹고 나서 나머지 지구를 먹을 수 있느냐? 나머지 지구 먹으려고 그러면 나머지 지구의 등기부 등분이 지적분 하는 게 좋다, 이거지. 깨끗한 거부터 깨끗한 거는 둘이 평행선이에요. 끝까지 가야 돼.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소송 가는데, 또 둘이. 그럼 이제 소송 가고 공일군을 전부 소송 가는데, 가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토지는 잘라버리고, 얘는 못 자른단 말이야. 그러면, 봐봐요. 나도 강매을 샀죠. 근데 이게 전체가 경매가 들어가, 전체가 경매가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이거보다는 높게 되겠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9천만 원에 낙찰된다고 그럼 반 자르면 응? 반 자르면 나한테 4천 5백도 오겠죠? 얘도 얘한테 4천 5백 가져가겠죠? 배당이 이렇게 될거 아니야 4천 5백씩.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3천 5백 사면 4천 5백 하면 1천만 원 남는 거잖아. 시간, 비용, 소송, 경매 지불해놓고 배당 받고. 그 시간 다, 그다 비용 다 빼고, 이렇게 해야 3 5 0 0에 받아야 숙발은 남아. 3천0 0개 낚시할게. 안 돼, 이게 뭐4,500 이렇게 된다고요, 4,000 이렇게 지금 이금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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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기서 된다고, 4,300이나 이렇게 된다고요. 이게 남자고, 경험만 쌓일 뿐이야. 안 남아 그렇게 하고, 그 이제 요거를 먹어야 되는데, 여기 지저분해. 지저분한 거를. 선, 선정을 해서 경매로 나왔을때 경매를 예 얘를 먹을 수 있는 거는 매매로 일반 매매로 먹을 수 있겠죠? 일반 매매로 살수 있잖아 내가. 그래서 사는데 얜또 싸게 팔겠어? 시세대로 팔거나 시세보다 조금 적거나 그렇게 팔면 다행히 시세보다 비싸게 팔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 어쨌거나 얘를 시세대로 로 받으니까 판다 그러면 난또살 이유가 없잖아. 뭐 오천만 원인데한 4,500이나 한다 그러면 예? 네? 지금 경매로 3,500에 이렇게 3 0 0 0에 한다는 전제하에 얘기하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